이 어머니가 심어놓은 매리골드 천수국 지금 한 판대기 따가지고 건조시켜가지고 겨울에 집사람하고 둘이 앉아서 데이트 하면서 한 잔씩 먹으려고 지금 건조기에 들어가려고 하면서 이렇게 촬영한 겁니다. 이 향이 너무 좋아요. 매리골드 천수국 따가지고 이렇게 말렸다가 차로 한번 드셔보세요. 너무 좋습니다. 이게 향도 좋고 맛, 향을 음미하면서 드시는 꽃차입니다. 꽃차. 감사합니다.